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네, JYP요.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
10만 3천 원에 25%요.
10만 4천 원에 25%요.
네.
아, 지금 굉장히 많이 고점에 물려 계시네요. 좀 오랜 시간
산디가 한 번도 안 올라가 계속 내려갔어요.
네네, 계속 우하향 곡선 그리면서 오랜 시간 좀 마음 고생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전문가님께 바로 SOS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을까요, 전문가님?
네.
아무래도 시청자님께서 이 종목을 한참 강세를 보일 때 매수를 했거나 혹은 강세 이후에 눌림목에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그죠?
눌림목에 했어요.
예, 눌림목에 매수를 하셨는데 계속해서 조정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눌림목에.
지금 근데 이 JYP 뉴스를 보게 되면은 MSCI 한국지수에서 올해 2월에 편출이 됐습니다. 그 부분도 사실상 악재 요소죠. 왜냐하면 외국인 자본들이 쉽게 유입이 될 수 있는 창구가 하나 조금 감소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사실상 부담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신규 IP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부재입니다. 그리고 1분기도 이번에 시장의 어떤 예상치 대비해서 컨센서스를 조금 하회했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악재들이 복합적으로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터 업종 자체가 지금 굉장히 논란이 많고 사실상 이런 지금같이 유동성이 위축되는 시장에서 상승 전환하기 조금 힘든 국면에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렇게 대형주들 중에서 우하향을 그리는 상황 그리고 모멘텀이 부재의 상황에는요. 항상 61선까지 21선을 넘어서 61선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는 현금화 권장 이야기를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비중도 조금 높으신데 단가도 상당히 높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조금 진단 솔루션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냐면 61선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지금 비중이 너무 높으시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조금 정리를 하시는 것을 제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제 바닥을 짚고 나서 반등이 나올 거잖아요. 그 바닥 지점을 제가 특정을 하긴 조금 힘들지만 올해 이제 1분기 실적을 감안해서 올해 한 실적 컨센서스를 보면 한 1,700억 원의 이제 영업이익이 조금 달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는 이 가격 조정이 더 크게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한 45,000원에서 5만 원 정도까지 조정이 나오면은 저는 적정 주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는 좀 횡보세가 조금 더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요. 이후에 다시 성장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다시 6만 원대로 위로 올라오면서 수급이 들어왔을 때 이 61선까지 지금 반등이 나왔을 때 정리한 물량을 그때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본전 가격 위를 조금 노려보는 것을 제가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님 혹시 제가 드린 말씀 이해가 가시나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깔끔하게 드릴게요. 60일선까지 반등이 나오면 물량을 한 절반 정도 덜어내시고요.
네.
한 가격 조정은 더 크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지가 나오고 횡보가 좀 오래 나오다가 거래량들이 살살 늘어날 때 그때 다시 한번 비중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셔서 10만 원 위로 목표 가격을 한번 노려보시라는 말씀으로 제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1선이 얼마 정도가 돼요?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60일선이 64,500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절반은 그래도 조금 정리를 하자라는 의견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예.